고린도전서 일 장 구 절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더불어 교제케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그러니까 고린도전서도 마찬가지고 다른 서신서들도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 고린도전서 같은 경우는 그냥 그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문제 일, 문제 이, 문제 삼 해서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주제들을 다루고 있다. 이렇게 읽을 수가 있는데 그, 그렇지가 않아요. 이게 한 가지 주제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한 가지 주제. 이게 지금 고린도전서가 교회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 교회가 뭐냐? 그래서 맨 처음부터 이 일 장 이 절부터 하나님의 교회에 대해서 얘기하겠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교회에 대해서 내가 얘기를 하겠다. 그러면서 이, 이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보면은 다 교회란 무엇인가를 설명하기 위해서, 바로잡기 위해서 하고 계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너희 가운데 뭐 분쟁이 있다 이런 것도 왜 분쟁이 있으면 안 되느냐? 이, 이게 교회가 그냥 사람들의 모임이나 단체가 아니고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나뉠 수는 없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근데 여기 보면 이제 이 말씀도 보면요. 일 장 팔 절도 보면은 일 장 구 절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더불어 교제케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이게 지금 일 장 일 절부터 일 장 구 절까지가 고린도전서의 어떤 머릿말이라고 보면 되는데 서론이라고. 그 서론의 끝이 이렇게 끝나요. 일 장 구 절로. 그러면 여기 지금 고린도, 고린도전서를 잘 보시면은 어떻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하는지, 우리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하게 되느냐. 교제한다는 게 이제 사귄다는 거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하게 되느냐를 설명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그리스도를 섬기고 그리스도는 어떻게 우리를 섬기시는가. 어떻게 서로 사귐이 있는가. 근데 그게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또 설명이 되고 있죠. 거기서도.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너희가 서로 발을 씻기면은 너희가 서로 발을 씻기면은 내가 너희를 끝까지 사랑하는 것이고 그게 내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이고 그렇게 되죠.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결국에 이 얘기를 이제 어디서 하게 되냐면은 이 그리스도 예수와 우리가 어떻게 교제하게 되느냐, 어떻게 구체적으로 어떤 어떻게 해서 교제를 하게 되느냐, 그 얘기가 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 십이 장에서 설명하고 계신 거예요. 십이 장에서.
어떻게, 어떻게 우리와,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와 교제하게 되냐면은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써, 성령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에게 십이 장 사 절에 은사와 오 절의 직임과 육 절의 역사를 통해서, 그죠? 칠 절에 보면은 성령을 주시죠. 칠 절에 보면은 각 사람에게, 각 사람에게 성령의 은사를 주시고, 각각 다른 성령의 은사를 주시고, 십이 절에 보시면 여기는 이제 몸 얘기를 하죠. 몸. 이게 어떻게 전개되는지 한번 잘 보세요. 몸 얘기를 하잖아요. 몸. 그리고 여기 칠 절은 각각이에요. 각각, 각각. 그리스도인 각각에 대한 얘기고, 십이 절부터, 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는 몸에 대한 얘기예요. 각각이 한 몸을 이루고, 이루어서 이제 각, 이 각자가 서로를 어떻게 관계를 맺고 있는가. 서로가 어떻게 관계를 맺고 있는가. 그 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고, 그 다음에 이십팔 절부터, 이십팔 절부터, 이십팔 절부터 뭐 삼십 절까지, 삼십 절까지는 역사에 대한 얘기예요. 역사. 그러니까 은사와 직임과 역사. 역사에 대한 얘기인데, 역사는 일이죠, 일. 그러니까 여기 잘, 여기 잘 보시면은 이제 이게 각 거듭난 그리스도인에 대한 얘기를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하시고, 그 다음에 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는 그 각 거듭난 그리스도인이 각각의 다른 은사를 가지는 사람들이 한 몸을 이루었다는 얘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십팔 절부터 삼십, 삼십 절까지는 그, 그 사람이 어떻게 일하는지를 얘기하고 계신 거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한 걸음씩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이거, 이 논리가. 각각 다른 은사를 가지고 있다는 거를 먼저 이해를 해야 되고, 근데 각각 다른 은사를 가진 사람들이 한 몸을 이루고 있다는 걸 이해를 해야 되고, 이 한 몸을 이룬 한 사람이 어떻게 일을 하냐면은 순서대로. 그래서 여기 이십팔 절에만 특이하게 이런 표현이 나오는 거예요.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그러니까 이 은사와 직임 얘기할 때만 해도 첫째, 둘째, 셋째 얘기는 없어요. 근데 이제 여기 일, 역사, 역사가 일이죠. 일. 이제 막상 이 한 사람이 일을 시작할 때는 첫째, 둘째, 셋째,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게 여기 십이 장이 뭘 보여주고 있냐면은 성령을 통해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써 나타난 그리스도의 몸에, 그리스도의 몸에 대해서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그리스도의 몸에 대해서. 그러면 이걸, 이 그림을 가지고 고린도전서 일 장 구 절을 읽어보시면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함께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어떻게 하시죠? 이렇게. 이렇게 교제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생각해 보시면, 이걸 뒤집어 생각해 보시면은, 그러면 이런 관계 속에서 신앙생활이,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사람은 그리스도 예수와 교제할 수 있는 길이 없는 거죠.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단순히 이제 여기 뭐 학원이나 학교처럼 와가지고 성경 지식을 듣고 가는 곳이 아니고 실제로 이런, 이런 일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예수님도 이 밖에 있는 사람과 교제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도 할 수 없는 일. 예수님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그, 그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예수님이 제자, 그 베드로의 발을 씻기시면서 베드로가 안 된다고 하니까 내가 너의 발을 씻기지 않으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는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말라서 밖에 던져 불에 사르느니라. 그 얘기가 무슨, 이거 똑같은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은 뭐냐면은 각 사람에게 구원의 확신을 주시고 각 사람에게 성경 읽을 때 평안을 주시고 뭐 충만한 기쁨을 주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 땅을 잘 살게 하다가 하늘나라로 불러 올리시는 게 아니고 각 사람을 어떻게 하시냐면은 너희를 불러, 일 장 구 절 너희를 불러내 가지고 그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함께 교제하게, 교제하게 하시는 거죠. 교제하게. 우리가 예수님의 발을 씻게 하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발을 씻어주시고 어떻게 하냐면은 다른 지체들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게 없어진 거예요. 지금 이, 이 현대 교회가 이게 완전히 없어지는 거예요. 이게 교회가 뭐가 됐냐면 한 시간 설교 듣고 오는 곳이 된 거예요, 지금. 그럼 한 시간 설교 듣는 것보다 두 시간, 두 시간 설교 듣는 것이 좋은가요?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시간만, 시간만 늘어날 뿐이지.
그래서 이 고린도전서 일 장 구 절 말씀이 아 이게 무슨 뜻이냐, 이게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하게 하신다는 말이 무슨 뜻이냐. 그럼 사람들이 이걸, 이거를 읽을 때 보통은 아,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시고 내가 매일 성경 보고 내가 매일 기도하고 이거 생각한단 말이에요. 지금 그런 얘기가 아닌데 이게 전혀 그런 얘기가 아니거든요. 그리스도의 몸에 대한 얘기이고, 그래서 여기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자, 계속 보시면 일 장 구 절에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이렇게 얘기한 다음에 이 구 절과 바로 이어서 십삼 절을 읽어, 읽어보세요. 그리스도가 어찌 나뉘었느냐. 그리스도와 교제한다. 이게 여기 교회죠. 원래 십삼 절에 교회라는 말이 들어가야 되죠. 교회가 어찌 나뉘었느냐. 그럼 교회와 교제한다는 얘기가 그리스도와 교제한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리스도와 교제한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또 구 절, 일 장 구 절과 일 장 십삼 절과 이어서 십이 장 십이 절을 읽어보시면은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에 지체가 많으나 한 몸인 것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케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같이 읽어보시죠. 그러면은 아, 그리스도와 교제한다라는 게 뭔가 그 혼자서 집에서 성경 보고 기도하는 그건 아니죠. 집에서 신앙서적 보고 그러는 거 아니죠. 근데 이게, 이게 없어지는 거예요. 이게. 그래가지고 그 제가 얼마 전에 그 마틴 로이드 존스, 마틴 로이드 존스 이분이 이제 그 설교와 설교자와 설교? 이 책이 있어요. 목사와 설교. 목사와 설교. 이 책이 있는데, 뭐 나는 목사도 아니고 설교할 사람도 아니니까 이거 <laughs> 그래도 한번 읽어보시죠. 이거 이거 목사와 설교에 관한 얘기만은 아니에요. 이분이 이제 교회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뭐 저는 이걸 읽은 건 아니고, 이제 이게 육성이 있어요. 육성, 육성 설교가. 이분의 육성 설교가 사, 있어가지고 제가 들어봤는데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이제 이분이 이십 세기 초에 천구백팔십 몇 년인가 돌아가셨을 거예요. 이십 세기 초까지 사시다가 이제 초, 초중반 거의 말까지 살았죠. 근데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이십 세기 그 한 초중반쯤에 뭐가 유행하기 시작했냐면요.
라디오 설교. 라디오 설교. 라디오 설교로 이게, 이게 나쁜 건 아니에요. 우리나라에도 있었죠. Lutheran Hour. 그 씨비에스의 Lutheran Hour. 예? 이게 라디오 설교. 그리고 여기 우리 엠알 디한. 엠알 디한이라고 성도님들 한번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은 책이 엠알 디한 성막이라는 책인데, 이분도 라디오 설교로 유명해진 거예요. 라디오 설교. 라디오로 복음을 막 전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분의 설교를 듣고 정말 그 구원을 받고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 책을 읽어보시면 아, 이분이 정말 하나님을 아는 분이고 성경을 정말 아는 분이구나 알 수가 있는데, 근데 이게 문제가 생긴 거예요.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과 뭐 이런 부분들을 전하는데 이걸 이게 보니까 교회를 대체하는 거예요, 이제. <laughs> 나중에 보니까 교회가 대체, 교회가 대체가 되고 있는 거예요, 이걸로. 집에서 그 시간에 라디오 듣는 걸로. 그래서 이분, 이, 그래서 이, 이 로이드 존스라는 분이 이거 지금 교회가, 성경이 말하는 교회가 없어지고 있다. <laughs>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 라디오 설교할 때도 그랬는데 우리 이제 막 그 텔레비전에 뭐 유튜브에 막 이렇게 이제 가는 거예요. 게다가 코로나에 막 이렇게 가니까 어쨌든 예수, 성경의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신다라는 말씀이 정말 무슨 뜻인가? 정말 무슨 뜻인가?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